네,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440장으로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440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여, 주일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시고 다시 월요일 새벽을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디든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 두려울 것 없음을 노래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디든지 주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이 기쁨이고 낙이 되게 하시니 무한 감사하나이다. 가는 길이 험하고 위태로워도 주께서 앞서가셔서 여호와 이레로 준비해 주실 것을 믿게 하시니 무조건 감사하나이다. 주께서 목자가 되어 주셔서 천국까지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찬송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늘 드리던 기도지만 아침처럼 반복을 즐거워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공부하는 자녀 손들과 시험을 준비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셔서 꼭 해야 할 일에 성실을 다하게 하옵소서. 어제보다 좋은 오늘을 만들어 가게 하셔서 보람이 가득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나이 찬 청년들의 앞길을 주장해 주셔서 선한 만남의 복도 허락해 주시며 두드리는 문도 활짝 열리기를 강청하나이다. 군대에 간 아들들과 해외에 출탄 성도들의 삶도 눈동자와 같이 지켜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마다 주께서 주인 되어 주심으로 화목이 넘치기를 소원하나이다. 성도들의 일터마다 주께서 지혜로 이끌어 주셔서 반가운 일들이 점점 많아지게 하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픈 성도들을 친히 심방해 주셔서 친히 안수해 주심으로 여호와 라파의 축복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인생의 곤고한 문제 때문에 힘겨워하는 성도들과도 동행해 주셔서 그 문제에 대한 정답을 깨닫게 하시며 넉넉히 이겨가게 하옵소서. 코로나 때문에 믿음이 떨어진 자들을 강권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속히 회복되기를 강청하나이다. 저 앞을 내다보며 지금 힘을 낼 줄 아는 분별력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기억하는 선교사님들이 힘을 내기를 소원하나이다. 선교 현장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잘 풀어가게 하옵소서. 장애우들과 어려운 이웃들의 삶도 평강에서 평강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좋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5장 1절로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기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8일 혹은 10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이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바울의 입장에서는 참 답답한 내용입니다. 총독이 바뀌었습니다. 벨릭스 총독에서 베스도 총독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조금 달라질 줄 알았는데 전혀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벨릭스 총독일 때도 마찬가지고 베스도 총독으로 바뀌어도 똑같습니다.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이 바울을 또 고발하고 또 바울을 죽이려고 매복하기도 하고, 그리고 베스도 총독도 재판을 하는데 이게 정당한 재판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비율을 맞추려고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벨릭스 총독 때나 베스도 총독 때나 전혀 달라진 것이 없고, 이것이 기간적으로 따지면 2년이나 걸렸습니다. 그 2년 동안 아무런 달라진 것도 없고 무슨 뭐 정당한 재판을 받는 것도 없고 그 무슨 뭐 조금 달라질 것 같은 그런 기미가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 바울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답답하고 답답하겠습니까? 2년을 그렇게 허송세월하면서 아마도 바울 사도는 바울 사도지만 마음으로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러시는가? 아니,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왜 길을 열어주지 않는가? 로마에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약속을 받았는데 왜 이렇게 답답하게 2년 동안 말도 안 되는 재판을 받고 벨릭스 총독에게서 또 베스도 총독에서 사람이 바뀌어도 똑같은가? 자, 인생이 이럴 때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 사도의 여정을 보면 이럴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바울 사도는 가이사에게 보내주십시오. 가이사에게 가서 재판을 받겠습니다. 가이사는 로마 황제입니다. 여기서 재판을 받아봐야 똑같으니까 로마에 가서 가이사에게 재판을 받겠다고 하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아마도 바울 사도는 이런 요청을 하면서도 이걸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사도행전은 28장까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 바울 사도가 로마에 가서 가이사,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기 위해서 가는 과정을 앞으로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만, 바울의 여정을 보면 달려가고 잘 될 때가 있습니다. 형통할 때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그 다음 지역으로 또 가고 막 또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바울의 뜻대로 바울이 생각한 대로 잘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방심하지 말아야죠. 그런가 하면 억울하게 매를 맞고 옥에 갇혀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잘 될 때도 있지만 옥에 갇혀서 매를 맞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과 실라가 너무나 잘했죠. 찬송하니까 옥문이 터져버렸습니다. 간수장이 예수 믿는 역사가 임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말씀처럼 말도 안 되는 재판을 받으면서 2년 동안 그냥 기다리고 참아야 할 때가 있었던 거죠. 결국 로마 황제 앞으로 가게 됩니다만 로마 황제 앞으로 가는 것도 바울의 생각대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성격상 로마에 가서 자유로운 사람이 돼서 막 거리마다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래야 바울의 직성이 풀리는데, 죄수의 몸으로 가면 이게 무슨 자유의 몸으로 가지 못하니까 복음을 마음대로 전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에 간다고 해놓고도 답답한 마음을 아마 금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죄수의 몸으로 배를 타고 로마에 갑니다. 그런데 로마에 갔을 때 바울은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앞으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로마에 갔을 때 바울 사도가 로마서 8장 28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새벽기도 기도문으로 기도할 때마다 마지막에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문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그 말씀이 로마에 갔을 때 이게 사실이구나, 이게 그대로 설명되고 있구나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새벽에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뜻대로 될 때가 있습니다. 바울의 뜻대로 될 때가 있었습니다. 내 뜻대로 될 때는 방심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는 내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내 방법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때를 기다리고 주님과 동행하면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고 잘 참고 잘 기다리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승리하시는 월요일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바울 사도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도 내 뜻대로 잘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방심하지 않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주님의 뜻대로 그 모든 잘 되는 일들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잘 될 때 방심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런가 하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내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그대로 될 것을 의지하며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통쾌함도 우리가 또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선교사님들에게 오늘도 함께 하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좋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